Nonsense. It doesn't make any sense. Nonsense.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Nonsense. 우리 nonsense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그지? Nonsensical. 그 형용사 이렇게 나오는 거야. Nonsense고 nonsensical 하면은 그냥 말이 안 돼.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 Nonsensical. 그래서 이제 말이 안 돼 할 때 it doesn't make any sense. It doesn't make any sense. 이렇게 많이 쓰는 거고 it makes no sense, right? It doesn't make any sense. It's big, you know, 막 이런 막 욕도 하는 거고 it's bull, bull, big, 뭐, you know, right? And bull, you know, it's, 막 이런 것도 하기도 하고. Come on, you know, so 할 수 있는 예, 목표다. 할 수 있다. Doable, okay? 할 수 있는 거야, okay? 너무 쉬운 단어인데 많이 못 쓰는 단어다, 얘들아.
Doing.
어, doable이라고 그래. 어, able에다가 이게 do에다가 able 붙여서 할 수 있는 있는 doable, it's doable, right? 음. 진짜 그러지 않니? 쉬운 단어인데 못 쓴 단어인지 아니니? 거의 안, 안 보는, 안, 못 봤던 단어지. 야, 처음 봤지. Doable, it's doable, it's possible, okay? It's feasible, okay? 네, 다 가능한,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아유, 또 오랜만. 얘들아, 이것도 나온 김에 정리 한번 해면 E M P A T 음, M M per P H G 잘못됐지, 선생님이? 음. P H G. 음. 네. 요, 요게 있고 emphasize가 있고요. 네. E M P A T H I Z E가 있거든. 네. 그래서 위에 거는 강조하다는 뜻이야. Emphasize. 그래서 이렇게 할 땐 요 피에이치가 F 사운드 나가지고 emphasize. 이거는 S 발음이잖아. 그래서 이거는 강조하다는 뜻이고 밑에 거는 M 요 P 발음이고 요게 번데기 발음이야. Empathize. 그래서 empathize with는 이제 공감하다는 뜻이 되는 거고, 얘들아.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empathy가 되겠지. 예, empathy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emphasize. 이게 on 안 써요. 타동사로 쓰는 겁니다. 뭐뭇을 강조하다 이렇게 할 때. Highlight, underline, underscore 이런 뜻이야. 예, stress 강조하다 할 때 stress, underline, 밑줄 그어 underline, underscore. Okay. 예, highlight 형광펜 할 때 highlighter 이렇게 되는 거. 강조하다 할 때. 그 발음, 예, 발음도 챙기고 이렇게 비스, 비스무리한 단어니까. 음. 요건 정리해놓으면 도, 좋아, 진짜 이거는. 그래서 강조. 어, 그래서 sustained. 예. 우리가 보통 유지하다. 네. 근데 sustain an injury 하면은 까먹기 전에, 네, sustain an injury 그러면 부상을 입다도 돼요. 부상 입을 때도 이, 이 단어를 쓰기도 해. 근데 sustain, sustain은 당연히 유지하다, 지탱하다, sustainable. 그지? 유지할 수 있는. 그 요즘 여기 이런 거 이제 뭐 계속 옛날부터 요즘 뭐 요즘 나온 단어 아니야. Sustainable development 하면은 예, 발전은 발전인데 유지할 수 있는 개발 발전이 뭐냐면 이제 환경 생각하는 발전을 가리켜. 이걸 sustainable development. 그러니까 옛날에는 발전을 하긴 했는데 환경을 너무 생각 안 하다 보니까 지금 뭐 탄, 뭡니까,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뭐 이제 이제 억제하려고 하고 이제 이렇게 하려는데 Somehow 좀 늦은 감도 없긴 않죠, 없죠. 어, 늦은 감도 있죠. 네, 그래서 아무튼 sustainable development. 네. 얘들아, 연기하는 거 내가 좀 가볼까? 연기, 연기하다. 자, 연기하다 할 때 우리 지금 나온 거 뭐 나왔어? Delay 나오고 지금 예, postpone 나왔지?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연기하다 얘기해봐. 좀 뒤로 미루는 거 할 때. 어? 예, put off 있고요. 그죠? 띄어서 또 어, push back이 참 그 회화에서 말했어. Push back. 뒤로 미루는 거야. 그 다음 좀 formal한데, 에, 뭐, formal하진 않, 그렇게까지 formal하지만, 그냥, 그래, 뭐, procrastinate라 해서 좀 해야 될 것 좀 뒤로 미루는 걸 procrastinate라 그래. 그래서 여기서 procrastinate라 해서 or 붙이면은, 맨날 그 안 하고 뒤로 미루는 사람 있지? 그런 사람도 표현할 수 있어. procrastinator야. 그래서 hey, come on, stop being a procrastinator 하면은 아, 좀 그만 좀 연기해라. 좀 게으른한 뉘앙스가 있는 거죠. Procrastinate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Procrastinate. 그래서 이런 것들, delay, postpone, put off, push back 이런 것들이 예, 연기하는 거야. 그래서 회화할 때는 이거 많이 쓴다고 생각하면 돼. Push back, 뒤로 미루는 거야. 그럼 앞으로 땡길 때도 있잖아. 스케줄 땡길 때는 예, 뭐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Move up, 앞으로 땡기는 거야. Move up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근데 보면은 살짝 이, 이 연기의 표현이 연기의 표현이 훨씬 더 다양해. 그 이유는 뭘까? 예, 사람들은 연기를 많이 한다는 거야. 뒤로 미루지 막 땡겨서 하는 경우는 많이 없잖아. 그지? 물론 있긴 있겠지만 드물지. 그러니까 드물면 그거에 따라서 표현도 좀 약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네, 이쪽은 굉장히 좀 풍부한데 이쪽은 그렇게 막 어, 물론 이거를 할 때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뭐 can we do it earlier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만약에 부사로 부사로 들어가면은 네, earlier가 될 수 있고 이거는 later가 될 수 있겠지. 그지? 나중에가 되겠지. 그럼 여러분 이거와 이것도 한번 생각해봐. Later가 좀 더 익숙하지. 많이 쓰잖아. 그지? 이거보다는. 그죠? 근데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긴 하지만 이게 더 익숙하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다 사람 사람도 똑같아. 어, 연기도 하고 또 change도 하고 땡기지 않더라고. 어. 그러니까 너희들도 나랑 막 이렇게 뭐 build up 스케줄 잡다 보면은 땡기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예, 연기를 많이 하죠. 예, 그죠? 그래서 인터뷰도 연기다, 결국엔. 어? 연기를 조심해야 되고요. 그건 smoke고, 연기, 저 연기는 예, 퍼포먼스가 되겠고, 어, 적응이 이제 좀 되고, 돼가고 있는, 어, 고마워. 이렇게, 그래도 한두 명이라도 웃어줘서 내가 계속해. 그래서, 나머지 애들은 얼굴 딱, 야, 너, 너희들 너무 이렇게 냉정한 거 아니야? 오케이? 네, 고맙다. 뭐야, irritate는 뜻이? 짜증나고, 성가시고, right? Irritated. I R R I T A T. Irritate. A N N O Y. Annoy.
B O T H E R, bother, B U G, bug. 이런 단어들이 전부 다 성가시게 하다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무슨 동사야? 다 타동사라고 들어가. 그래서 내가 우리 그렇죠. 짜증 날 때도 있고 짜증 났을 때도 있으니까 I am이나 was 쓰면 irritated, annoyed, bothered, bugged by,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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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Right? Yes. Stop bugging me. 어, 나 그냥 그만 괴롭혀. 이렇게 되는 거고. Stop bothering me. Okay? I'm sorry to bother you. 귀찮게 해서 미안해. 이렇게 들어요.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 I was annoyed. I was irritated. I respectively, respectively, respectively는 뭔 뜻이야? 얘들아, 각각, 각각. Okay, respectively. 얘들아, respective는 각각의, respectful은 뭐야? ful 붙이면? 공손한, 약간 예의 바른이라는 뜻이야. 얘가 respectful. So be respectful to the elderly. 나이 많으신 분들에게 공손해라. 이렇게 쓰는 거고. 그리고 respectable 하면 뭐가 돼? Respectable 하면 이게 존경할 만한이야. 존경할 만, 할 수 있는 이야. 존경할 만한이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래서 have 또는 has를 쓰겠죠. 네. A respect for 하면은 누구의 존경심을 갖고 있다. 우리가 맨날 respect, respect 하는 게 여기서 나온 거잖아. 그지? 물론 동사로 쓰면 respect에서 바로 타동사. respect 바로 목적어 쓰면 돼. 네, 뭐뭇을 I respect you. I have a respect for you. I have a deep respect for you. You know, like I said, I have a deep respect for athletes competing in Paris. Okay? Mm-hmm. 얘들아, occupy 뭐 오랜만에 나왔는데 예, O C C U P Y. Okay? 여러분, 예, occupy는 뭐예요, 뜻이? 아, 차지하다. Right? 그래서 occupied 하면 차지가 된 거고 자리 있는 거고. Is this seat occupied? Yeah, taken? 음, occupation, right? Okay. You have fond memories of your building. Fond가 뭔 뜻이야? 좋아하는 일이야. Fond memories는 뭔 뜻이야? Good memories야. 오케이? 무엇을 좋아하다 할 때 어떤 거 써요, 여러분? Be fond of 쓰죠, 여러분? 네, be fond of는 뭐뭇을 좋아하다는 표현이잖아. 그지? 알지? Be fond of. 네, 이거 숙어지. 그래서 fond memories가 good memories야. 근데 얘들아, fond가 아니라 pond 쓰면 이건 연못이지? 그래서 P로 가면 pond는 연못이야. Pond. 그 다음에 fond. 그래서 fond memories, good memories. 예, outflow는 나가는 거고, 얘들아. outflow는 나가는 거고, 예, 들어오는 거 당연히 inflow가 되겠죠. 어, E X O D U X, exodus라는 것도 나가는 거고요. 오케이. 예. 아, 들어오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얘들아, 여기서 income은 들어오는 게 아니야. income은 소득이야, 소득. 예, 그래서 헷갈리면 안 되는 거고. 또 뭐, 어, 들어오는 거, outflow 들어오는 거 또 있는데, 유입 같은 거, influx겠지? 예, 이런 거겠지, 이것지. 이건 같은데? 예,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유입이다. 이게 들어간 거고, 그지? 나가는 거는 outflow라든가, 뭐, exodus라든가 이렇게 나오는.
오케이. 내가 빌드업 스피킹 백일에서 굉장히 많이 강조해주는 단어. 이건 많이 틀리거든. 영어 잘하는 사람도 틀리고요. 뭐 방송 나와서 영어 하신 분들도 틀리고요. 기초적인, 나도 예전에 틀렸었고요. You know, believe me, I hate to admit, but I pronounce this word wrong. 잘못했어. 뭐야, 이거 우리말로는 베이, 우리말로는 basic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말로 이렇게 되니까 이걸 basic이라고 엄청 많이 하거든. 근데 발음 어떻게 한다고? Basic. 무조건 S. Basic. Basic 아니야. Basic. Okay? 그래서 기초적인. 그 나중에 여러분 조금 어려운 단어로 가면은 어려운 단어야. Fundamental 이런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되는 거야. 오케이? 기, 기초적인. 그럼 더 어려운 단어 가면은 rudimentary 이런 단어도 어려운 단어야. 자, 토익에서 이거 나온 적 없는 것 같아. 이건 뭐 나오겠지만 rudimentary. 오케이? 나 못 믿으면 찾아봐도 돼. 응? 이런 말은 찾아보란 얘기야. <laughs> 나 못 믿, 날 믿지 마. Double check해야 돼. Rudimentary. 이런 근본적인, 기본적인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Basic. 그